안녕하세요, 한빛TV입니다. 오늘 노브랜드 버거, 코울슬로 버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식었네. 약간 데워서 먹을게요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월급날이라서 조금 더 비싼 버거를 시켰는데 맛있네요. 치킨인 것 같아요. 치킨? 치킨 뭐? 먹어보니까 우선 치킨이 되게 부드럽고요. 고소합니다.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바삭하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그 식감이 바삭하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근데 끝부분은 또 바삭한 부분이 있네요. 보니까 먹다 보니까 약간 좀 안쪽 부분 먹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? <clears throat> 오늘은 월급날입니다. 월급은 거의 350 가깝게 받았는데 되게 저렴한 버거를 먹고 있네요. <laughs> 네, 꼭 월급 탔다고 해서 오늘 소고기 먹는 건 아니니까. 네, 다 먹었는데, 제가 먹던 시그니처 버거보다는 코울슬로 버거가, 제 생각은 시그니처 버거가 더 낫다 하고 표현하고 싶네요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